안녕하세요. 안과 이원장입니다. 오늘부터는 눈과 관련된 재밌는 주제를 선정해서 하나씩 설명드리는 컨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질병이나 의학적인 내용보다는 눈과 관련된 과학 상식 위주로 다룰 예정이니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2015년 한 장의 사진 때문에 전 세계적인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논란은 스코틀랜드 가수 케이틀린 맥네일이 페이스북에 한 장의 사진을 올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이 사진을 본 사람들도 흰 바탕에 금빛 줄무늬 드레스로 보인다는 사람들과 파란 바탕에 검은 줄무늬 드레스로 보인다는 사람들로 의견이 갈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똑같은 한 장의 사진을 두고 사람들이 전혀 다른 색깔로 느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 드레스 사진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인터넷상에서는 흰금파가 파검파보다 약간 많았는데요. 둘 사이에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이 존재했습니다. 이 논란은 우리나라에서도 공중파 메인 뉴스를 탈 정도로 화제가 되었죠. 당시에 이 사진 때문에 안과를 찾아오신 분도 있었는데 명확한 답변을 해드리지 못해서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고 왜 저도 이유를 몰랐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드레스 색깔 논란은 눈에 대한 지식만으로는 풀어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현상은 우리 뇌를 포함한 총체적인 신경계, 즉 시각 시스템 차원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시각 시스템은 광원에 상관없이 사물을 동일한 색상으로 인지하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밝은 대낮에 봤던 빨간 사과를 해질녘이나 밤에 보더라도 빨갛다라고 느끼게 만든다는 뜻인데, 신경계의 이러한 색 보상작용을 색항상성이라고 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사진 속의 잔디가 어떤 색으로 보이시나요? 대부분은 초록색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햇빛 아래 있는 잔디와 그늘 아래 있는 잔디의 색을 구분해서 물어본다면 어떨까요? 이 두 부분의 잔디 색은 분명히 다르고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파장도 분명히 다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둘 다 초록색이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색 항상성을 위해 우리 뇌는 광원의 효과를 줄이면서 물체 자체의 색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이처럼 눈으로 들어오는 잔디의 색은 달라졌지만 그늘로 인해 달라진 부분을 무시하고 원래 알고 있었던 색을 더욱 집중해서 의식하기 때문에 여전히 초록색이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은 빛과 그림자가 복잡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만약 빛의 밝기나 파장, 각도 등에 따라 사물이 매번 다른 색깔로 느껴진다면 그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이는 자연 속 생존 경쟁에 불리하게 작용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시시각각 조명이 달라지는 곳이기 때문에 색 항상성은 우리 뇌가 처리해야 하는 정보 용량을 크게 줄이고 물체의 원래 색깔에 집중해서 생존에 유리하도록 진화한 결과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색 항상성은 원래 색을 잘 아는 물체라면 주변 환경, 밝기가 달라져도 일정한 색으로 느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둑한 밤에 본 개나리도 노랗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처음 접하는 물체인 경우에는 색에 대한 판단이 쉽지 않고 때로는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 그림 속 두 개의 동그라미는 완벽하게 같은 색입니다. 심지어 동그라미 주변의 회색도 똑같은 색입니다. 그림자의 효과는 줄이고 물체 고유의 색상을 강조하려는 우리 뇌의 보상작용이 그림자 속의 노란 동그라미를 더욱 밝게 느끼도록 착시를 일으킨 것입니다. 색 항상성은 때로 우리를 이런 엉뚱한 착각에 빠지게 만듭니다. 이것을 물리적으로 분석해보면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은 광원과 물체의 색의 조합으로 결정됩니다. 가시광선의 모든 파장이 반사되면 흰색, 모든 파장이 흡수되면 검은색으로 보이고 같은 색의 물체라 하더라도 조명에 따라 색상이 달라집니다. 참고로 카메라의 화이트 밸런스는 이를 소프트웨어로 보정하여 항상 이상적인 흰색으로 촬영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논란의 드레스 사진에서는 조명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는 사람마다 조명에 대한 가정이 달라집니다. 먼저 이 드레스가 조명을 등지고 그림자 속에 있다고 인지한 사람은 조명을 검푸른 색으로 가정하게 되고 드레스를 흰색과 금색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이 드레스가 조명을 정면으로 받고 밝은 빛 속에 있다고 인식한 사람들은 드레스를 파란색과 검은색으로 느끼게 됩니다. 눈 속으로 들어온 빛은 똑같지만 뇌에서 조명을 어떻게 가정하느냐에 따라 드레스의 색깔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드레스 색깔이 사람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는 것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은 사진인데 사람에 따라 조명에 대한 가정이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한 명쾌한 답변은 아직 존재하지 않지만 흰색, 금색으로 느낀 사람들은 카메라 역광 현상을 보다 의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드레스를 흰색과 금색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는데 이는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는 젊은 층들이 스마트폰과 셀카에 익숙하기 때문에 역광이라는 개념이 머릿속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 항상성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전 인류의 3분의 1을 속이고 인터넷 세상에서 분열을 일으키죠. 다시 한번 논란의 사진을 살펴보면 드레스 뒤쪽에서 밝은 빛이 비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 때문에 드레스가 그림자 속에 있다고 생각해서 흰색과 금색으로 느끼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드레스 뒤쪽에는 거울이 있었고 위쪽에 있는 밝은 빛은 거울에 반사된 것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드레스 상반신에 집중하면 흰색, 금색으로 보이고 하반신에 집중하면 파란색, 검은색으로 느껴집니다. 실제 드레스 색깔은 보시는 것과 같은 파란색, 검은색이었습니다. 드레스 제조사가 트위터로 인증을 해주면서 논란은 종료되었으며 이 논란 덕분에 드레스 판매가 폭등했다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인간이 본다는 것은 대뇌의 시각 피질에서 처리되는 정보입니다.
What is real? How do you define real? If you're talking about what you can feel, you can smell, taste, and see, then real is simply electrical signals interpreted by your brain.
우리의 눈은 빛으로 된 시각 정보를 전기신호로 변환하는 카메라 역할을 할 뿐이고 실제 본다는 것은 우리 뇌에서 일어나는 정보 처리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 처리 과정에는 단순 입력된 시각 정보뿐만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이나 판단, 심지어 감정까지도 관여하고 있습니다.
What is real? How do you define real? If you're talking about what you can feel, smell, taste, and see, then real is
이 사건은 심각한 의미의 논란은 아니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파장과 수많은 패러디를 낳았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벨로스터 터보의 마케팅에 활용하기도 하였고 구세군에서는 가정폭력에 대한 공익 광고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모적인 다른 인터넷 논쟁과는 달리 몇 가지 긍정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리적인 정보가 인간의 감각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그 감각이라는 것 역시 사람에 따라 굉장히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뇌의 인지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팩트에 기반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무작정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똑같은 드레스 색깔도 이렇게 다르게 보일 정도이니 사회적인 문제와 갈등에 대해서는 필연적으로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